여러분은 혹시 나르시시스트에게서 선물을 받아본 적이 있나요? 그때 어떠셨어요? 아마 불쾌하거나 찜찜했을 수 있어요. 그건 그들이 내민 선물에 담긴 의미 때문에 그래요. 선물에 담긴 의미 첫 번째, 자기 과시예요. 그들은 선물을 건네면서 이런 선물을 주는 나 참 근사하지 이렇게 뻐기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상대에게 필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주고 싶은 걸 주죠. 두 번째, 상대방을 쓰레기통 삼아요. 그들에겐 감정 쓰레기통이 필요하듯 쓸모없는 물건을 처리할 쓰레기통도 필요해요. 그래서 곰팡이 난 장아찌, 유통기한이 훌쩍 지난 립스틱 같은 것들을 선물이랍시고 내밀죠. 세 번째, 투자 개념이에요. 그들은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는 상대에게 선물을 하죠. 즉, 이만큼 줬으니 이자까지 잔뜩 붙여서 돌려줘야 해 라는 의미가 깔려 있어요. 네 번째, 그들에게 선물이란 상대를 지배하고 통제하기 위한 일종의 미끼예요. 이런 걸 받았으니 넌 내 말을 따라야 해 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죠. 이런 의미가 담긴 선물들을 받고 나르시시스트에게 질질 끌려가지 마시길요.